연세가 들어가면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 이제 노안과 함께 눈물 흘리는 증상들이 자꾸 생기게 됩니다. 눈물이 항상 고여 있고 또 여기가 고여 있으면서 이제 눈곱이, 무른 눈곱이 끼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눈 안이 헐고 가렵고 심하면 시력도 더 침침해지는 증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눈물은 이제 수성층, 지질층, 지방층 세 가지로 구분되어 있는데 우리 젊었을 때는 안구 건조 증상이 많습니다. 눈물은 여기서 나와서 이렇게 해서 눈물과 안쪽으로 들어가서 코로 들어가야 되는데 눈물의 양이 눈이 건조해지면서 눈물의 양이 갑자기 한 번씩 팍팍 쏟아내는 그런 거와 함께 또 나가는 증상이 나가는 골목, 나가는 통로에 해당되는 이 안쪽에 맥히면서 연세가 든다는 얘기는 눈물의 질과 기름, 피지의 질이 떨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또 이 눈물의 이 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하수도 맥히듯이 여기가 잘 맥힐 수가 있습니다. 이런 맥히는 것을 자꾸 이렇게 눌러주고 따뜻하게 해주고 눌러주고 눈꺼풀, 이게 이 상하 안쪽에 이제 마이봄샘이 있습니다. 여기 3, 40개, 20, 30개가 있어서 피지선 분비가 잘 될 수 있게끔, 기름기가 잘 나올 수 있게끔 자주 지압해주고 따뜻한 찜질을 해주는 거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눈물이 많이 흐른다 그러면 그 불편한 증상을 참을 게 아니라 항상 따뜻하게 찜질하시고 여기를 지압해 주시고 또 그 증상에 따라서 치료를 받으면 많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.